밤비야, 일로 와.
하나 안아줄게.
밤비야, 안 돼.
일로와. 일로와.
밤비야, 그게 그렇게 먹고 싶어?
이거 뜨거운데 어떡하니?
그래, 뜨거워, 밤비야.
이거 가져가면서 먹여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조금 이따 줘야 돼. 뜨거워.
이게 마음이 앉아서 딱 꿀어안네요. 조금 이렇게 잘게 해서 주세요. 뜨거우니까.
네, 너무 뜨겁네.
일로 와, 마.
왜 이렇게 뜨거워? 아, 뜨거워. 밤비야, 그렇게 먹고 싶어? 좀 이따 가서 사 먹자. 사 먹자. 간이 그렇게 맛있어? <laughs> 아, 이것 때문에 못 들어가겠어 지금? 밤비야, 집에 들어가. 가서 사줄게, 그냥. 사줄게. 그렇게 맛있어. 아, 뜨거워 아직. 밤비야, 바닥에 있다. 빨리 바닥에. 지나가다가 왜 순대 아줌마한테 왜 그랬어? 미안하게. 지갑에 딱 4,000원이 있어서 밤비 간 사다 주러 다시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순대 차에서 밤비가 안 가고 버팅기더니 트럭 뒤쪽으로 가가지고는, 응? 거기서 얼굴 내밀고 또 불쌍한 표정 지어가지고 순대 한 덩이 얻어먹고 왔어요. 이런 적은 진짜 처음인데 창피하면서도 약간 기분이 좋은 느낌이랄까, 밤비야? 근데 앞으로가 걱정이에요. 순대 냄새 나는데 가가지고 맨날 저러고 있을까봐 진짜 걱정이에요. 지금 나가서 4,000원어치 간을 사와서 밤비랑 순대 파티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순대 사러 왔어요?
<laughs> 네, 순대.
네. 아까 멍멍이?
네, 맞아요.
네.
4,000원어치 주세요.
네.
내장도 섞어주실 수 있어요?
예. 간 잘 먹죠?
허파랑 간을 좀 많이 주세요. 순대는 조금만 주셔도 돼요. 허파랑 간.
아, 눈이 선해 보여 아주.
눈이 선해요.
동물이래도 눈이.
이제 가서 순대 파티를 해볼까요? 그게 뭐야, 밤비야? 뭐 같아? 느낌 왔어? 어? 눈이 아주 그냥 반짝반짝, 꼬리가 살랑살랑. 밤비야, 순대가 그렇게 좋아? 밤비는 지금 뭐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 아, 아련해. 저러고 제가 순대 먹는 기간 내내 먹는데 또 달라고. 느낌 왔어? 너 거 같아? 좀 기다려. 좀 이따 줄게. 그 표정으로 아줌마한테 순대 달라 그랬지, 너. 이 표정으로 너 순대 달라 그랬지? 떨어졌어. 여기, 여기, 밤비 여기.
밤비야, 그 침 실화야? 밤비야, 침 좀 그만 좀 해요. 앉아. 손! 밤비 손! 뜨거워 아직. 딴 거 줄게. 조그만 거는 식었다. 밤비 손! 자, 먹어. 아이고! 아유, 주인 손가락까지 먹겠네. 순식간에 끝! 밤비야 끝났어. 순대는 먹으면 안 돼. 다 간이 돼 있어서 먹으면 안 돼. 끝! 손 없다 이제. 자기도 다 먹었다고 갈길 가네. 개쿨하네 진짜. 안녕.